여기에요. 여권 보여드렸고 사인했어요.
Oh, you are just moving from the seven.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렸어요. 저는 716호를 받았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알려줬어야지. 카드가 없는데? 아, 됐다. 7154. 어떤지 볼까요? 예! 우와! 오! 좋은데 혼자 쓰기 딱 좋은데요? 제가 높은 데로 달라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view가 뭐야? 기대도 안 했는데? 테라스 같이 있어버려? 미쳤네. 뭐야? 뭐야? 어떻게 열어? 근데 문을 못 열더라. 어, 뭐야? 어떻게 열어? 아, 이거 못 나가나? 이거 못 나가나 봐. 아무튼 이렇게 돼 있어요. 에어컨도 있고 제가 조건이 에어컨이랑 전신 거울이 있는 데로 했거든요. 이렇게 전신 거울이 있는 데로 했고 너무 좋다. 뭔지 모르지만 아무튼 일단 짐을 가져와서 더 상세하게 <laughs> 짐이 여기 있어. <laughs> 와, 너무 좋아. <laughs> 일단은 짐을 넣고 더 상세히 리뷰를 해볼게요. 보니까 카드가 이 안에 있어. 카드를 넣고 문 잠긴 거 맞아? 이 잠기는 소리가 안 나? 안 열리는 거 맞아? 오케이, 확인 완료. 그냥 닫으면 돼요. 별도의 잠기는 소리가 안 나고 딱 들어오면은 이렇게 캐리어 넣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전신 거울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옷장 있고 뭐 들어있는 건 없네. 여기도 원래는 금고 있고 구두 주걱 있고 이렇게 있고 화장실은 이렇게 됐네요. 오, 쏘 깔끔. 드라이기 이렇게 있고 좋네. 좋아 좋아. 이렇게 있고 침대 있고. 예, 조명 있어? 싹 조명 있고 짠! TV랑 얘네는 무료래요. 얘네는 무료인데 얘만 유료. 아, 근데 헷갈릴 게 없는 게 여기 다 가격이 써있네. 그냥 마셔도 되겠네. 그리고 제가 또 따진 게 뭐냐, 냉장고 있는 걸로 따졌거든요. 냉장고 있는 거 했고 여기 sparkling water랑 콜라랑 맥주랑 와인이 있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제 조건이 뭐였냐면 냉장고 있고 에어컨 있고 거울 있고 이거를 따졌는데 이제 발코니를 제가 포기했거든요. 조식을 먹기 위해서. 근데 여기 왠지 열릴 것 같은데 안 열려. 내가 못 여는 거야. 봐봐. 이게 이렇게는 안 열리나 보다. 이렇게만 열리나 봐. 말이 안 되는데? 아니야, 이렇게 열릴 것 같지 않아요? 경찬이네는 이렇게 열리던데? 아, 이게 단가 봐. 아, 그래도 제가 큰 창문으로 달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네요. 딱히 뭐 불편할 것 같은 건 없어요. 근데 여기 불은 어떻게 켜는 거지? 여기도 켜보고, 여기서 켜는 거다. 그냥 혼자 쓰기 딱 좋은데요? So simple하고 좋습니다. 여기 상세한 리뷰가 없었어가지고 아쉬웠는데 제가 진짜 제대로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질문을 좀 이것저것 했거든요. 아저씨한테. 일단은 아고다로 결제를 하고 왔는데 현장에서 뭐 세금을 내래요. 그래서 저는 이거 체코 원화로 결제를 했고 방 청소는 하루에 한 번 무료고요. 헬스장은 5분 거리에 있는데 별도로 요금을 지불해야 되고 예약 취소를 만약에 하려면 거기 아고다로 문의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세금 낸 거 내용이랑 에어컨 사용을 어디는 별도로 내야 된대요. 그래서 폭탄 맞았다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는 에어컨 사용이 별도로 들지 않고 그냥 다 포함돼 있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물은 유료고, 커피랑 티는 무료고 이렇게 정도 있고요. 안내문, 미니바. 아, 여기 미니바에 대한 금액이 다 적혀 있네. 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근데 이런 데 와서 커피부터 쓰지 말라 그러던데. 나 안 쓸 거야. 이것도 솔직히 안 먹을 거야. 맛있나? 궁금하긴 하네. 아무튼 완료입니다. 완료. 아, 이거는 어디 리모컨일까? 에어컨 리모컨일까? TV 리모컨? 에어컨은 어떻게 켜? 아, 이게 에어컨 켜는 건가 보다. 그쵸? 맞아?
이거 또 에어컨 키는 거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것까지는 안 알려드려도 되죠? 에어컨 킬 수 있죠, 솔직히? 일단 만약 혹시 너무 까탈스러운 vibe의 에어컨 사용법이면 제가 리뷰를 할게요. 뭐야? 성격 급한 편. Good, good! 여기는 화장대가 될 것 같고 good! 테이블도 하나 더 있고 좋아요. 뭐야? 뭐야? 침대가 왜 반으로 잘라져 있어? 아, 근데 제가 고층을 원하고 막 약간 이런 조건 때문에 그랬나 보다. 하루 여기서 자고 하루는 여기서 자고. 오케이, 오케이. Not bad. 짜잔, 저녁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돼 있고 낮에도 찍을게요. 아, 바로 옆에 마켓이 있네. 그리고 저쪽에는 강이 있거든요. 지금 저녁 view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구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생겼어요. 아, 나 질문 하나 해야 되는데.
Go to the reception later on when you are checking out, and we will put it here.
Yes. 아, yes.
If you will have it here, it's alright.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Yeah, no worries.
자, 여기가 이렇게 1층인데 조식 먹는 데가 아마 여긴 것 같아요. 내일은 좀 정신 없을 테니까 제가 저녁에 보여드리면 커피 일단 있는 것 같고 여기 어디다 이렇게 음식을 해놓을 것 같거든요. 1층에 이렇게 있어요. We hope you enjoy your breakfast. 맞네. 여기네. 여기서 아침 먹는 거예요. 와, 진짜 아무리 찾아봐도 자료 없던데 제가 속 시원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테이블 간격도 꽤 있고 어떤 때는 되게 막 좁았다 그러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돌아왔어요. 근데 엘리베이터가 좀 무서운데 괜찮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쭉 들어오셔서 왼쪽에 있어요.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짜란. 난 7층이지롱.